안녕하세요. 꽃비토끼입니다. 오늘은 그동안 제가 만든 점토와 액괴를 한번 소개해드릴게요. 지금부터 시작! 얘는 식혜점토예요. 제가 채널에 올린 후기 영상이랑 같아서 넘어갈게요. 두 번째 액체 괴물은 얘는 유화광 말랑 푸딩 젤리 괴물과 물을 섞었어요. 그래서 이렇게 됐는데 한번 손에 묻는지 볼까요? 얘는 손에 전혀 안 묻고 몰드가 되는지 한번 볼게요. 얘는 몰드가 됐다가 이스트처럼 부풀어 올라요. 그리고 얘는 진짜 잘 흘러요. 주르르르 엄청 천천히 흐르죠. 세 번째 액체 괴물이랑 점토를 보여드리겠습니다. 얘는 콧물 점토예요. 한번 몰드가 되는지 볼까요? 손에 전혀 안 묻고 몰드도 잘 돼요. 그리고 잘 흐르는지 볼게요. 정말 잘 흘러요. 그리고 잘 늘어나고 그리고 랩도 잘 돼요. 얘가 근데 이름 바꿀까 해요. 라바 액괴로. 콧물 액괴는 뭔가 좀 <laughs> 이제 네 번째 액체 괴물을 보여드릴게요. 네 번째 액괴는 이 진달래 액괴예요. 얘는 진짜 손에 전혀 안 묻고 몰드도 이렇게 잘 됩니다. 잘 흘리는지 볼까요? 여기 손에 진짜 잘 흘러요. <laughs> 그리고 랩도 잘 돼요. 그럼 이 탄에서 봐요. 안녕!